안녕하세요 여러분.
오늘은 제가 평소에 정말 잘 쓰고 있는 뷰티 제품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친구들을 오늘 한번 같이 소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
그러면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슨 에어랩인데요. 똥손, 이런 헤어를 못 만지시는 분들도 가볍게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. 바람으로 이제 열 처리를 하다 보니까 다른 고데기라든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이 모를 또 막 해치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확실히 손상이 조금 덜한 점이 진짜 좋더라고요. 제가 옛날에 봉고데기나 아니면 판고데기를 사용을 했었을 때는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. 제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시간이 꽤 오래 걸렸는데 다이슨 쓰니까 진짜 빨라졌어요. 어, 현대사회에서 시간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이 컬러 말고도 다른 컬러들도 있는데 물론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이런 바람으로 한 거기 때문에 고정력이라든지 유지력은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하지만 이 헤어 머리카락이 손상되는 게 확실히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요즘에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영상 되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그냥 그것만 보고 따라하셔도 여러분 진짜 장인이 돼. 아, 비싼데 이걸 소개를 해마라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뭔가 안 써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그래도 갖고 계시면 오래오래 쓸 것 같거든요. 고등학교 때 쓴 판고데기들도 지금도 <laughs> 쓰고 있거든요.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그런 헤어 가전 제품 기기들 튼튼한 것들은 진짜 오래 쓰게 되더라고요. 최소 오 년 정도 이상은 쓰지 않을까. 그럼 그 정도면 값어치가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추천드립니다. 릴리이브 그로우턴 앰플인데요. 일단 이거 쓰고 나서부터 진짜 뭔가 머리가 자라는 느낌이 착 더 들고 빽빽해진 느낌이 들거든요.
제가 막 수영도 하고 평소에 막 머리도 막 딱 묶고 머리카락이 안 그래도 얇고 되게 흐물흐물해요. 빨리 막 처지고 그런 모발인데 더 잘 빠지니까.
한동안 막 거울 보면서 어떡하지 하면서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두피도 피부다 보니까 성분을 늘 찾아보는데 얘 괜찮더라고요. 무려 네 가지 임상을 통과한 성분들을 모공 크기보다 천육백 배 작게 추출해서 흡수력을 극대화한 국내 최초 엑소좀 공법으로 제작한 앰플이래요. 여기서 질문!
일반적인 두피 관련 제품들이 백 퍼센트 흡수가 될까요?
근데 그게 아니에요. 피부랑 마찬가지로 이 두피를 위해서 정말 흡수력이 좋은 제품을 찾아야 되는데 좋은 성분이 아무리 많이 들어가도 모근 끝까지 얘가 흡수가 안 되면 꽝이잖아요. 이건 진짜 흡수력 하나는 미친 제품이에요. 보통의 앰플들은 이렇게 손으로 짜고 해가지고 막 바르고 하는데 얘는 탁 빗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또 발라주면 돼가지고 피 괄사가 필요가 없어요. 진짜 촘촘하죠? 피를 이렇게 개운하게 빗어주는데 서른여덟 개의 저자극 브러쉬라 이렇게 빗으면서 흡수를 시키니까 빗속 끝까지 흡수가 되면서 바르면서도 느껴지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이 빗이 두피 혈자리를 자극시켜가지고 이제 이 모근이 더 탄탄하게 나올 수 있게 그걸 도와주는 역할을 또 한대요. 손에 묻어남이 없으니까 너무 편해요. 머리 말리기 전에 신경 쓰이는 곳에 이렇게 쓱쓱 빗어주고 한 번만 사용해도 두피 붉은기 오십 퍼센트 개선, 두피 열감 육 점 이 도나 감소한다고 해요.
아 근데 언니 이거 쓰고 나가면 머리 막 거 아니에요?
제가 또 실제로 바르고 외출을 한 영상을 보여드리면 영양이 채워지면서 모근에 힘이 사니까 정수리 볼륨도 살고 이렇게 바르고 외출해도 정말 떡짐이 일도 없어요. 근데 저도 이걸 사용해보기 전에 아 이거 진짜 효과 있는 거 맞아? 하면서 되게 의심을 했는데 아 진짜 확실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또 꾸준히 사용을 해봤거든요. 쓰기 전에 빠진 머리카락이랑 비교해보면 진짜 요만큼이나 굵어졌더라고요. 또 사실 이렇게 성분이 좋은 제품 가격대가 보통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. 헤어 제품이 진짜 좋은 거는 제가 많이 써봐서 알지만 진짜 비싸요. 비싼데 얘는 엑소좀 공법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만 원대면 진짜 여러분 말 다 한 거예요. 집에서 편하게 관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이거 또 저와 콜라보잖아요. 그러니까 또 제가 담당자님한테 또 부탁을 드렸죠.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총 여덟 분에게 어, 모발에 대한 고민이시라든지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으신 이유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여덟 분에게 그로우턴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빠지면 섭하니까 최대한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띰니 그로우턴 할인 링크까지 또 들고 왔거든요. 칠 일 동안 할인을 받을 수 있는, 무려 오십삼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는 할인 링크까지 또 가지고 왔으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해둘 테니까 더보기란 봐주시길 바랄게요. 아무튼 자사몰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이고 재입고 되면 또 바로 또 품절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많이 관심 부탁드릴게요. 그 다음으로 아이폰 식스랑 엑스알입니다.
제가 메인폰은 십사 프로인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십사 프로가 사실 셀카가 진짜 구려요, 여러분. 풍경이라든지 뭔가 선명하게 나와야 될 때 찍으면 진짜 압도적 일 등인데 아 너무 셀카 때문에 저는 그래서 사실 셀카를 찍을 때 좀 식스의 경우에는
제 인스타그램에서 요즘 식스로 셀카를 찍은 게 진짜 많거든요. 보정을 안 해도 예쁘게 나오는 느낌이어서 식스로 좀 많이 찍었었고요. 엑스알의 경우에는 어, 기존의 텐에스의 보급형으로 나왔던 제품인데 카메라는 둘 다 똑같거든요. 쇼핑몰 사장님들 텐에스 정말 많이 쓰시잖아요. 진짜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인기템이고 메인폰으로도 텐에스를 지금까지도 쓸 수 쓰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네, 제가 또 소개를 하는데요. 엑스알의 경우에는 좀 따뜻하게 나오고 인플루언서 분들이 정말 다 갖고 있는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감성적인 그런 사진을 찍고 싶을 때 무조건 이 두 아이를 챙깁니다. 그 다음으로 이소프로필의 알코올 swab인데요. 알코올 swab을 왜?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손을 씻는 거거든요. 손을 안 씻고 있으면 진짜 찝찝하고 저는 하루에 손을 진짜 한 삼십 번 넘게는 진짜 씻는 것 같아요. 거짓말 안 하고.
그만큼 손에 대한 청결을 좀 중요시하다 보니까 건강한 것 같아요.
가장 많이 만지는 게 바로 핸드폰이잖아요. 하루의 마지막 마무리 시간에 이제 닦아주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닦아줘요. 이런 식으로. 케이스 벗겨가지고 이제 여기 후면도 닦아주고 그런 식으로 해주고 있습니다. 핸드폰뿐만 아니라 뭐 에어팟 이런 잔도구들 같은 키보드라든지 마우스라든지 그럴 때 이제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알코올 swab도 추천을 드리고 같이 또 추천드리는 게 바로 요거 스프레이 소독제인데요. 다이소에서 샀거든요. 해외여행 갈 때 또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게 이런 소독제 무조건 들고 가는데, 왜냐면 아무래도 낯선 환경이다 보니까 이게 손을 못 씻는 그런 환경일 때도 많잖아요. 그럴 때 너무 찝찝하니까 캐리어 같이 싸는 영상에도 나왔던 제품이긴 한데 이걸 평소에도 정말 잘 쓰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, 소독젤도 많이 나왔잖아요. 제가 탬버린즈의 알코올 손 소독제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바르고 나면은 알코올 향이 싹 날아가면서 탬버린즈의 그 고유한 향기가 남는데 그 되게 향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운전을 하다 보니까 핸들이 너무 찝찝할 때가 있단 말이죠. 그럴 때 이제 뿌려주기도 좋고 아무튼 얘가 휴대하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짠! 바로 더단백이라는, 이거는 단백질 음료거든요. 먹어본 단백질 음료 중에서 확실히 좀 비린 맛이 별로 없고 음료 중에서 단백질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건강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이 제품 모르실 리가 없는데, 제가 요즘 수영밖에 안 해요, 운동을. 이렇게 헬스 근력 운동 진짜 많이 해줘야 되는데, 가야 되는데 그래도 단백질이라도 좀 채워봐야겠다. 그래서 그럴 때 이거 더 단백, 단백질을 채우세요. 짠! 요건데요. 요건 제가 지금 갖고 있지 않아가지고 지금 따로 후시로 찍을 건데 소니의 헤드셋인데요. 에어팟이랑도 또 다르게 또 편하더라고요. 제가 주로 평소에 귀에 끼는 게 진짜 많이 아프거든요. 귀가 좀 작아서 그런지 에어팟도 오랜 시간 동안 끼면은 돌멩이를 넣은 것처럼 귀가 진짜 아플 때가 많아요. 또 러닝이나 산책을 하러 갈 때 다시 고장이 난 건지 소리가 나거든요. 이상한 소리가. 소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걸 끼고 산책을 해도 귀가 아프지 않은 게 일단 가장 좋았고, 그리고 무겁지 않고, 제가 에어팟 맥스랑 생각을 해봤을 때 가격이 거의 절반 정도 저렴하잖아요. 컬러도 예쁘게 다 나와가지고. 아 근데 겨울엔 여러분 귀마개로 또 쓸 수 있어요. 이제 또 추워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또 아마 겨울에 더 손이 잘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롱테이크의 Sandalwood Solid Perfume인데요. 오월 올영 세일에서도 추천을 했던 제품이었어요. 이제 가을, 겨울이 오잖아요. 그래서 또 한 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거의 일 년 정도 가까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만 우디한 계열의 뭔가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을 드리는데, 요 손에다가 쓱 해가지고 비벼가지고 이제 그냥 크림처럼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걸 딱 사용하고 그냥 했을 때 그냥 되게 고급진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기분이 우울할 때 난 좀 뭐가 아닌가 봐. 음, 할 때, 그럴 때 이제 이거를 한번 쓱 묻히고 일을 하면은 좀 내가 뭔가 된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. 또 롱테이크 안에 또 향수들이 있는데 그 향수를 뭔가 써보기 전에 요거를 뭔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을 이걸 먼저 해보셔도 될 것 같고, 이게 아무래도 휴대하기가 진짜 좋거든요. 그냥 가방에 쓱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제가 이렇게 또 제가 또 찍어놓은 또 삶의 수직템 영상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도 이 탄이 있으니까 또 추후에 업로드를 하겠죠? 여러분들도 뭔가 평소에 일상생활에 잘 쓰고 있는 제품 있으시면 저한테 또 알려주세요. 저도 같이 쓰고 싶거든요. 그리고 이제 가을, 그리고 이제 또 겨울이 오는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네, 밥 잘 드시고 네, 제 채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